Hello.
You want toasted?
This one and Yes, toasted.
Toasted? Here or take away?
Here, for here. And can I have iced Americano?
What size?
Small one. How much is for small iced Americano?
340 small.
340?
Small is 340. Yeah.
Okay. That one. 커피를 시켰습니다. 아침을 먹을 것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Greek style chicken flatbread, 뭐 랩이란 말이죠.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유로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그냥 미국 달러, 아이고 벌레, 씨. 미국 달러 10달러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그거 1.5배더라고? 아, 나 이거 돈 개념 없어가지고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두 개에 16,000원 지금 출금됐는데 엄청 비싼 거 아니야? 일단 맛있게 밥을 먹겠습니다. 커피는 고소한데 뭔가 그 한국 특유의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그 첫입 먹었을 때 쾌감되는 그런 맛이 없고 얼음을 좀 조금 줘서 그런가? 얘는 그냥 치킨 랩. 여기 약간 고속터미널처럼 생긴 그런 곳. 전주 고속터미널처럼 생겼음. 18번까지 가서 택시 부르려고 했는데 가다 보니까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oh, sorry. 안 돼가지고, 내가 미안한 거 아닌 것 같은데 방금? 왜 미안하다 했지? 아무튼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 택시를 부를 수가 없어서 다시 공항으로 들어간다. 아, 무거워.
Free now. 주저점. 지금 택시 승강장 왔는데 여기 와이파이 안 잡혀가지고 택시 번호를 제가 몰랐는데 캡처만 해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택시 번호를 모르고 택시 기사님 그 얼굴만 알아요. 근데 보니까 여기 이렇게 5자리 5로 시작하는 숫자 이런 거 저기 위에 이렇게 이게 택시 넘버인 것 같아요. 아니 지금 10분이 지났는데 왜 차가 꼭 지금 코빼기가 안 보여. 취소당한 거 아니야?
If we're gonna go through the tunnel, so we'll take 40 minutes.
Yes.
So M50 will take half an hour.
Yes.
So no traffic on the M50 this time.
So, which one is better, you think?
I think the M50 is better.
But price is same?
Price almost going same because the traffic's very every time busy.
Yeah.
So if you want, I'm gonna go through the city. Up to you.
Okay, just the fastest way.
Which way?
Fast way. More.
Fastest way.
Yes. Welcome coffee. How old is she?
What?
How old is she?
Oh, she is 4.
4?
No.
Oh, hi.
3.
3?
Yeah.
귀여워.
숙소 근처 산책. 어머, 아파. 주변에 뭐가 있는지 구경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까 택시 타다가 무릎 박았는데 아파 죽겠네. 지금 여기 무릎 아까 딱 뼈 있는데 탁 부딪혀가지고 택시 타다가 잘 안 굽혀져요. <laughs> 내 무릎. 아, 지금 그 홈스테이 그 주인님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한 2시에나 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12시라서 몇 시야? 지금 12시 36분이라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되니까 근처에 뭐 식료품점 이런 거 있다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그래서 물가 체험도 좀 해보고 그래야지. 이렇게 나가가지고 저기 신호등 있는 데서 왼쪽에 리들이 있다고 했어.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동네 진짜. 아, 여기 살고 싶다. 하지만 너무 비싸지. 난 못 살지, 여기서. 난 영세민이니까. 여기 숙소로 쭉 나와가지고 오른쪽 돌면 저기 조그만 가게들 막 저런 거 있는데 되게 아, 이런 게 유럽이구나 하는 느낌? 그런 느낌? 근데 리들은 어디 있지? 리들, 저게 리들인가? 이런 조그만 가게들도 되게 귀엽게 생겼어. 아, 근데 선글라스 껴야겠다, 여기. 아니, 제가 선글라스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누가 떠드니 선글라스를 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선글라스가 3층에 있어가지고. 근데 그 주인 할머니가 너무 내가 저 잠깐 외출해보고 싶어요 하니까 그래 빨리 다녀와 막 이렇게 너무 반기는 눈치여가지고 차마 3층에 올라갔다 간다는 말을 못하고 심심해서 리들을 찾아왔는데요. 테스코가 나왔습니다. 꽁 대신 비둘기에 가보겠습니다. 2.49면은 1유로에 1,500원 정도 하니까 2유로에 3,000원. 3,700원 싸네. 아닌가? 싼 거 같은데, 그러면? 예.
아, 이런 거 먹어야겠다. 이 고속도로 감자. 비빔밥. 비빔밥 밀키트. 2.15. 이거 하나 사 먹어봐야겠다. Korean BBQ. 돈부리, 돈부리? 지금은 구경만 하고 그냥 갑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가방이 없어가지고 지금 장바구니에다가 소지품을 넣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첫날이니까 좀 피곤해서 립카드랑 심카드만 사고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다시 숙소로 갈 거예요. 그냥 핸드폰은 빨리 개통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되니까 너무 불편해서. 첫 번째 목표 지점 발견. 센트럴. 여기서 립카드를 살 수 있대요. Hi, can I buy Leap card for adult?
Yeah. Yeah.
How much is it for one?
The card is €5, and for the card it's €5, and the minimum is €5 to put onto the card.
Sorry?
The minimum is €5 to put on to the card. That's €5.
So 5, 10.
So €10 altogether.
So €10.
€10 altogether.
Okay, one please. 짜잔. 립카드를 샀다.
제가 엄청난 길치의 방향치인데 지금 인터넷이 안 되니까 내비게이션 못 켜고 가니까 숙소에서 지도를 캡처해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나 원래 같으면 내비 켜고도 여기 이 정도 길은 헷갈려가지고 두세 번 헤매는데 지금 뭐가 없으니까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해가지고 방향을 찾았다. 역시 사람은 뭐가 없어봐야 더 발전을 해. 뭐 이렇게 신호등 빨라 왜 이렇게. 와씨, 노약자는 뭐 길 건너오지 말라는 거야 뭐야. 아, 그리고 여기 지금 걸어다니면서 본 거 중에 신기한 거 하나가 사람들이 무단횡단을 겁나 많이 해. 아, 겁나 많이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본 거 중에 한 90%는 그냥 다 무단횡단이야. 의외인데? 응? 달팽이. 두둥. 뭐 된 거야 만 거야? 어? 뭘 누르라는 거야? 버튼 눌러 지금 그냥 가야 되는 건가? 왜 불이 안 들어와? 아, 나 무단횡단 시키지 말라고. 어떻게 가? 불이 안 켜지는데? 저쪽 저기로 가야 되는데 직진으로. 차가 오는데? 나 어떻게, 아, 뒤에 사람 온다. 묻어서 가야지. 아니, 옆에 다른 사람이 저거 버튼 눌렀는데 바로 소리 켜졌어. 어, 봐봐. 저거 안 켜졌는데 그냥 막 가잖아. 아일랜드 사람들이 성격이 급한가 보네. 그러네. 사람들한테 묻혀서 신호등 건너기. 저기 쇼핑센터 안에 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건가? 저건가? 빨간 거? 어, 저기 있다. 3. 1, 2, 3. 예. 맞아, 이거? Hello.
드디어 나도 핸드폰 된다. 나도 핸드폰 쓸 수 있어 이제. 예! 여기 Penneys도 있고 그 뭐냐 뭐 아무튼 쇼핑몰이라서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지금 구경하고 싶기는 한데 보면은 사고 싶을 거고, 근데 나는 지금 짐을 늘리면 안 되고, 아, 사실 반팔 지금 나 이거 입고 온 거 하나만 갖고 와가지고 반팔 하나도 없거든요. 여기 춥다 해서 반팔 하나도 안 챙기고 이거 하나 딸랑 입고 왔는데 한국에서만. 근데 아니 막상 오니까 너무 더운데 나는? 지금 땀이 쩔어서 더 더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반팔을 하나 사고 싶긴 한데 내가 지금 짐을 또 늘릴 저기가 되나. 안 그래도 한 바가지인데. 아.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택시 타다가 다친 무릎이 걸을수록 아파져서 갈 때는 버스 타고 가려고요. 어머, 가까이 있어. 어이씨, 문 열면 들어오겠는데? 무서워. 아씨, 더운데.
지금 오후 1시 정도 됐고 저는 10시 반쯤에 점심 겸 아침 겸 점심을 먹고 나왔어요. 사실 더 그냥 집에 있고 싶었는데 집에서 페이스북으로 방이나 구하면서 그렇게 있고 싶었는데 오늘은 근데 집에 햇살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너무 더워서 있을 수가 없어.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그리고 제가 어제 페니스에 갔잖아요. 페니스에서 제가 공항에서 오는 길에 가방끈이 끊어져가지고 지금 가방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가방을 샀어야 했는데 에코백이라도 하나 샀어야 했는데 그걸 안 사고 내가 그냥 왔네. 그래가지고 지금 나와서 일단 오늘의 목표는 에코백이라도 하나를 사고 가방이 없기 때문에 저 지금 장바구니에다가 짐 넣고 나왔어요. 비닐봉지에 거의. 비닐봉지에 짐 넣고 나온 사람. 그리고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책을 좀 읽겠다. 책도 사실 읽고 싶은 것도 아니고 나 진짜 책 왜 가지고 왔지? 나 왜 그랬지? 책을 겁나 두꺼운 걸 가져왔어. 무거워 죽겠어. 빨리 읽고 누구 주던가 팔던가 버리던가 하려고요. 일단 오늘은 에코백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왜 안 바뀌어? 어? 이제 바뀌었다. 두 번 눌러야 바뀌나? 신호등 again. 나 빼고 다 그냥 건넌다고. 켜졌다. 저 어제 갔었던 쇼핑센터 가고 있는데, 근데 이해 안 가는 게 어제 분명히 거기 쇼핑센터에서 집까지 갈 때는 1.3유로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왜 방금은 2유로지? 일요일에는 더 비싼가? 뭔 차이인지 모르겠네. 이따 다시 집으로 돌아갈 때 찍어보면 알려나? 아, 바람 진짜 많이 불어. 근데 제가 지금 아일랜드를 처음 왔잖아요. 아일랜드뿐만이 아니고 유럽 자체를 처음 왔는데 별로 그렇게 크게 감흥이 없어. 난 왜 이럴까? 그러니까 제가 외국을 진짜 나가고 싶어가지고 막 나가는 건데 저는 외국을 나가도 막상 나가면 큰 감흥이 없어. 난 왜 이러지? 처음에 저 진짜 완전 처음에 외국 나갔을 때도 막 뭐가 신기하거나 막 이런 것도 없이 아 그렇구나 별 감흥이 없었어. 왜 그럴까?
버스 기다리는 중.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올 때는 겁나 더웠는데 그늘에 서 있으니까 추워 죽겠음. 더웠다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덥고 춥고 덥고 춥고 덥고 춥고. 어제 봐둔 비빔밥 사러 왔습니다.
Because it's a memory. Nana.
현재 시각 밤 10시 25분. 오늘 하루 마감.